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laughs> 하루에 8문제, 9문제, 10문제 풀고 강행군을 하고 있는 특례수학 이상쌤입니다. 자, 10번부터 이제 풀이 들어갈게요. 저번 시간에 9번까지 했고요. 자, 10번 볼게요. 10번. 자, 2x제곱 마이너스 3xy 더하기 y제곱은 0하고 x제곱 더하기 2xy 플러스 y제곱은 4. 자, 두 근이 x가 뭐 알파, 뭐 베타 또는 뭐 x가 뭐 감마 또는 오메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자, 4개의 근을 갖다가 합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보통 이렇게 2차, 2차 돼 있는 식은 어떻게 하면 되지? 뭐 두 개 다 상수가 있을 때는 상수를 소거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요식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바로 인수분해가 눈에 보이니까 인수분해해서 여기 대입을 해서 xy 값 찾으면 되겠죠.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뭐 인수분해 바로 되나요? 2, 1, y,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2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가 0이고, 그럼 x는 2분의 y 또는 x는 y네. 자, 쉬운 것부터 갈게. 자, x 자리에 y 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y제곱 더하기 2y제곱 더하기 y제곱은 4. 그러므로 y제곱은 1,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자, 내가 궁금한 게 지금 y값이 아니고 x값이지? 그러니까 뭐 x가 1이면 y도 1이고, y가 마이너스 1이면 뭐 x도 마이너스 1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1, 이거 마이너스 1. 자, 두 개 다 하면 어차피 0. 그 다음에 다시 2분의 y 한번 넣어보자. 그럼 어떻게 돼? 자, 4분의 y제곱. 아, 그냥 여기 y는 2x 넣으면 되겠네. 나 뭐하니? 자, 2x 넣을게요. 자, x제곱 플러스, 그러면은 2x를 딱 넣게 되면은 4x제곱 더하기 또 4x제곱은 4. 맞나? 그죠? 맞죠? 숫자 별로 안 좋네. 자, 9x제곱은 4. 그럼 x제곱은 9분의 4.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문제가 요구하는 것이, 뭐야? 내가 지금 궁금한 게, 아, 뭐니? X, 이거 Y구나. 이거 아니고요. X가 알파, Y가 베타, 그 다음에 X가 감마, Y가 오메가일 때 이 네 개의 수는 전부 다 양수랍니다. 양수. <clears throat> 미안해요. 문제 잘못 봤어요. 그럼 아까 x 알파가 1일 때 베타 1이잖아. 그럼 플러스 여기서는 x는 3분의 2겠네? 그죠? 3분의 1을 갖다가 내가 여기다 딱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 y는 3분의 4가 되겠네. 그럼 이거는 3분의 2, 이거는 3분의 4. 네 개를 다 더하면 여기서는 3, 맞나요? 아, 3분의 6. 아, 3분의 6이니까 2지. 2, 3, 4. 답은 4예요. 자, 정답은 4번, 4입니다. 자, 11번 갈게요. 자, 11번. 11번은 세 길이가 x와 x 플러스 1 그리고 x 플러스, 이건 뭐 중학교 문제네. 이게 둔각삼각형이 되고 싶대. 둔각삼각형. 아, 둔각삼각형 되려면 어떻게 돼? 가장 긴 변의 제곱은 크다. 작은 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맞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조건이 더 있죠. 자, 작은 변 두 변의 합은 언제나 큰 변보다 크다. 그럼 넘기면 x가 여기는 1이네요. 자, 요거 정리할게요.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 아마 한 개 없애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이쁘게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3이 0보다 작고 3일 여기 마이너스 x 빼기 3 x 더하기 1이 0보다 작으니까, 자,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3까지고 또 x가 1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바로 요 구간이 정답이 되겠네요. 답은 그래서 1에서 3 사이입니다. 자, 12번 갈게요. 자, 12번. 자, 12번은 두 상수 AB에 대해서, 자, A가 지금 뭐 이 사이인데 2차 함수, 이것도 중3 문제야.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래. 근데 이게 최대값이 30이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이 b래. 최소값이 b라고 합니다. 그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자, 그래프는, 자, 이 축을 내가 9라고 생각하면 그냥 여기는 뭐가 됩니까? 0이 되고 여기는 4가 될 거고 여기는 2가 되겠네. 그러면 2에서 최소값 가지겠네. 그죠? 자, 그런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맞죠? 지금 6이라는 수는 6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A가 어디 있는지를 내가 모르겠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A가 0보다 작은 경우가 있을 거고요. 이 A가 뭐 0과 뭐 2 사이에 존재할 수도 있고 이 A가 2와 4 사이에 존재할 수도 있고, 맞습니까? 그리고 A가 4보다는 크고 6보다 사이에 이렇게 존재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할 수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나는 A가 0보다 적다라고 할 때, 자, 한번 생각해봐라. A가 0보다 적으면 여기서 최대값을 갖는지 여기서 최대값을 갖는지 내가 판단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6을 갖다가 6에서 최대값 갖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게 36 빼기 4, 6, 24 더하기 9가 되어가지고 이게 지금 최대값이 30이 안 나와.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어디서 최대값을 가져야 돼? 그럼 0보다 작은 이 범위의 A에서 최대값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A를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9가 30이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1이 0이고, 자, 여기 마이너스죠? A는 마이너스 3 또는 7 나와요. 그런데 지금 나는 A가 어디에 있다고 그랬지? 0보다 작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요게 답이 되겠죠. 됐나요? 예를 들어서 요 범위에 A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 요 범위에 A가 있으면 무조건 여기서 최대값 갖는 거야. 맞니? 그럼 요 범위에 있으면 무조건 여기서 최대값 갖겠죠? 요 범위에 있으면 무조건 여기서 최대값 갖겠네요? 그러니까 A는 0보다 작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은 2를 넣었을 때 최소값 아니야? 그러면 맞습니까? 자, 그럼 2를 넣어보자. 2를 넣으면 얼마야? 4 마이너스 8 더하기 9 얼마지? 5네 5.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답은 2. 정답이에요. 자, 넥스트. 자, 이제 13번 갈게요. 자, 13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굉장히 쉬워요. 자, 세 점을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 구합니다. 뭐 그런 것들은 그냥 맞죠? 사선공식 이용하면 되죠. 1,2, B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C가 3,0. 자, 사선공식 쓸게요. 자, 2분의 1에 가로 열고, 자, 숫자를 먼저 적어야지. 자, 1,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3, 0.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 더 적어야 되네. 죄송해요. 자, 제일 앞에 썼던 거는 제일 끝에 한 번 더 쓰죠. 그리고 요렇게 곱해가지고 더해줍니다. 그러면 2분의 1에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6 여기에서 자, 이제 빼야 된다. 뭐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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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거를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요걸 빼면 되죠. 그럼 여기는 2분의 1에 여기는 5고 여기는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 7이고 답은 얼마야? 6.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14번 갑니다. 아, 국민대 문제 너무 쉽지 않냐? 야, 그래도 세종대보다는 낫지. 세종대는 이과도 영어만 친다는데. 야, 그게 학교냐?
자, 14번 갈게요. 자, 좌표평면에서 두 직선의 방정식이 3x 빼기 4y가 12, 그리고 12x 더하기 5y가 30일 때 두 직선이 이루는 사이각의 이동분선. 사이각의 이동분선. 그냥 이런 문제는 그냥 그 뭐 RPM이라든지 센수학이라든지 뭐 개념원리라든지 기타 우공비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문제집에서 그냥 기본 대표 문제지. 그냥 기본 대표 문제. 그죠? 이거는 그냥 두 직선이 그냥 이렇게 있는 거야. 이 기울기 어차피 다르니까, 맞죠? 근데 이 사이각이니까 각을 이동을 하는 거지. 이렇게 각을 이동을 하는 거지. 그럼 내가 여기 있는 임의의 점 x, y에서 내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랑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게 이게 공통선이고 각 똑같고, 맞습니까? 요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직각이니까 RHS 합동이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다는 얘기죠, 그냥. 그러면 그냥 나는 자, 3x 빼기 4y 마이너스 12 이퀄 0 하고 x, y에서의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 루트 자, 9 더하기 16 루트 25분의 자, 절대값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는 그 다음에 어디 12x 더하기 5y 마이너스 30은 0 하면은 여기는요, 자, 루트 자, 144 더하기 25분의 아니 잘 안 보이나? 절대값 그냥 뭐 ax1 by1 플러스 c 하면 12x 더하기 5y 마이너스 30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169니까 요거는 13이고요. 요거는 지금 5가 되죠. 자, 그럼 13은 여기다 내가 곱해주고 5는 내가 여기다 곱할게요. 근데 둘 다 이게 지금 절대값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쪽에만 내가 뭐 해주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 13에 3x 빼기 4y 마이너스 12는 플러스 마이너스 5에 12x 더하기 5y 마이너스 30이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요. 근데 문제가 뭐지? 아, 두 직선의 그 방정식을 갖다 전부 다 구하라고 그랬네. 그럼 뭐 정리 좀 할게요. 자, 이거 얼마야? 39x 마이너스 52y 마이너스, 아, 진짜. 2, 3은 6, 2, 3, 1, 156. 156은, 자, 5로 하면 60x 더하기 25y 마이너스 150. 자, 요거를 갖다가 전부 다 이렇게 넘겨서 정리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 21x 맞지? 플러스 하면은 플러스 77y 다시 플러스 6은 0. 뭐 이렇게 나오냐? 아, 요거 있네요. 지금 그 보기에 보니까 요거랑 똑같은 게 1번밖에 없어요. 보기에 보니까. 귀찮으니까 나머지는 생략할게요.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네요. 자, 15번 갈게요.
자, 빨리빨리 갑시다. 빨리빨리 풀이해야지. 천천히 설명하려고 하는데 자꾸 본의 아니게 말이 빨라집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자, 15번 갈게요. 자, 원이 있는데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6이 0이고, 자, 이 원에 접하고 지금 기울기가 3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 자, 이게 문제냐? 근데 내가 봤는데 그 2019년 국민대 문제는 이것보다 훨씬 쉬워요. 훨씬 쉬워. 그 말의 의미인즉 진짜 이공계 쪽으로 특례를 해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 개인적으로는 쉽고요. 그리고 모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합격률이 70% 정도가, 그러니까 평균 70인가 수학이? 그 정도밖에 안 돼. 생각을 해봐. 야, 이런 걸 갖고 70점 받는데 공부 조금만 하면 되잖아, 맞지? 그죠? 공부 조금만 하면 되죠. 자, 요거 갈게요. 자, 이거 원방 한번 만들어 볼까? x제곱 더하기 2x, 자, x 플러스 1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3 전체 제곱은 마이너스 6 더하기 1 플러스 9 하니까 4가 되겠다. 맞니? 자, 그럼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원의 중심은 1, 마이너스 1,3이 되고 뭐 이렇게 원이 접하는데 이게 기울기가 y는 3x 플러스 b랍니다. 근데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는 반지름이니까 2가 되고요. 끝났네. 자, 정리 좀 할게요. 3x 마이너스 y 더하기 b equal 0과 마이너스 1,3에서의 거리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아 10이구나. 10분의 절대값 ax1 by1 플러스 c 하면은 이게 2다. 그럼 뭐야? 마이너스 6 더하기 b가 2루트 2네. 맞나요? B가 왜 거지같이 나와? 자, 그러면 마이너스 6 더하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플러스 같은 b는 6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네. 맞습니까? 자, 그런데 답은 3x, 여기 나와 있네요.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아, 아니다. 3x 플러스 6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 아, 2루트 2야? 아, 2루트 10인데 내가 2루트 2라 했어? 미친 거 아니야? 자, 넘어가면 루트 2루트 10이죠? 미안해요. 자, 여기 루트 10입니다. 여기 답이에요. 대입하면 답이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여기 뭐 행렬이 있어서 행렬은 다 뺍니다. 지금 행렬은 아무 생각 없이 교수가 넣었다가 이게 뭐 요번 이제 교과과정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냥 줄만 찍찍 꺼놨어요. 그래서 바로 19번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자, 19번 갈게요.
자, 200 이하에, 아이고 다 잘 안 나와. 잠깐만요. 가뜩이나 영상도 안 좋은데, 그지? 이거 뭐 색깔도 제대로 안 나오면 이거 어떻게 문제를 풀겠니? 자, 문제 다시 좀 갈게요. 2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200 이하의 자, 자연수 중에서 5로 나누어 나머지가 3이다. 나머지가 3이야. 그때 나머지가 3인 수들의 합은, 자, 이 정도 문제 같은 경우도 그죠? 완전 기본 중에 기본이죠. 이거 지금 나에게 뭐 물어보는 거야? 수열의 개념을 기본적인 개념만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니야? 5로 나누어갖고 나머지가 3이래. 그러면 내가 궁금한 수는 뭐야? AN은 뭐가 돼? 그냥 5n 빼기 2라고 하면은 1 딱 넣으면은 3부터 시작을 하네. 맞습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무수히 많은 숫자가 들어갈 거야. 근데 200 이하를 했으니까 이게 200보다 작거나 같은 n값은 얼마인가 내가 살펴보니까 n은 어떻게 되나요? 뭐 40.xxx니까 n은 정수죠. 그러니까 40이 되네. 즉 내가 1부터 40까지 쭉 대입을 했을 때 그때 그 수들의 합이잖아. 그러니까 시그마 k가 1에서 40까지 5k-2. 자, 5 곱하기 시그마 분배 법칙에 의해서 바로 계산 좀 들어갈게요. 2분의 40 곱하기 41 마이너스 80이 되겠죠. 약분하면 20이고요. 100, 4100에서 80을 빼니까 4020이 정답이 됩니다. 됐죠? 자, 20번. 자, 20번까지 하고 일단 좀 끊을게요. 겁난다. 또 막 이거 뭐 시간 너무 오버됐는지. 자, 좌표 공간에서 평면. 자, 평면 2x-3y 더하기 4z 플러스 6이 0에 평행하고, 이것에 평행하고 1, 2, 마이너스 3을 지나는 평면은, 그럼 우리가 이 평면이라는 것을, 이건 지금 기하 벡터 문제죠. 근데 기하 벡터 중에서 이거는 뭐 확인 체크 정도, 확인 체크 안에 들어가 있는 정도 수준이니까 그냥 기본 학습 문제죠. 기본 확인 학습 문제. 우리가 그러니까 평면의 방정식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 법선 벡터랑 한 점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 다 줬어. 한 점도 줬고, 우리가 이 평면에 평행하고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평면에 대해서 법선 벡터는 뭡니까? 2, 마3, 4가 되겠지. 이게 법선 벡터죠. 노멀 벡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는 뭐라고 그냥 잡아주면 돼요. 그냥 2x-3y 플러스 4z 플러스 d가 0인데 내가 d 값만 궁금하잖아. 그지? 법선 벡터 알았으니까 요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지 뭐. 숑 이렇게. 자, 뭐야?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2 더하기 d가 0이니까 d는 얼마야? 이게 16.
맞습니까? 마사니까. 그죠? 16이죠? 여기 16 딱 넣으니까 얼마야? 요게 답이에요, 그냥. 됐죠? 일단 좀 끊고 할게요.